안녕하세요. 네, 시청자 여러분. 네, 오늘은 2024년 1월 27일입니다. 토요일입니다. 요 녀석, 우리 관우 녀석이 태어난 지, 태어나서 첫 오늘 목욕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 때우 제가 입양을 했고요. 잘생겼습니다. 수컷인데요. 요 녀석이 좀 낯설더니 지금 영사기를 들이대니까 어머 쳐다보네. <laughs> 그래서 어휴, 관우야, 엄마하고 행복하게 살자. 오늘 태어나서 첫 목욕하는 거니까 제가 적응이 되게끔, 자, 손도 한번 이렇게 물 하고, 처음에는 목욕할 때 애들이 긴장을 해서 이렇게 좀 코에도 물 좀 담아주고. <laughs> 요 녀석 진돗개 흑구입니다. 이름은 관우고요. 태어난 거는 2023년 11월 17일 날 태어났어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집으로 왔는데요. 자, 아이고, 아이고 좋지? 우리 관우 태어나서 목욕 처음 하는 거잖아. 엄마가 이렇게 깨끗하게 그냥 하고 따뜻해질 때까지는 엄마하고 집 안에서 실내에서 키울 거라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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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어디 보자. 이좀. 아이고. <laughs> 야, 너 웃긴다. 처음에 와갖고 이 녀석이 얼마나 웃기냐면요, 낯가려갖고 어구. <laughs> 야, 관우야, 긴장하지 마. 엄마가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엄마야. 아이고 좋지. 아이고 관우야. 아이고 착해라. 관우해서 자, 우리 관우 좋은 걸로 목욕하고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첫 목욕하는데 애가 긴장을 많이 했어요. 긴장을 많이 해서 지금은 조금 낫네요. 어? 관우야. 춘춘춘춘춘 춘춘춘춘. 아이, 물 먹으면 안 돼. 기다려. 시커멓게 시커멓네. 아이고, 잘생겼네. 응? 관우 잘생겼네. 응? 우리 관우 잘생겼네. 아이고, 우리 관우 잘생겼다. 관우가 잘생겼어요. 응? 응? 동생이야, 행복아. 행복아. 관우는 행복이 동생이야. 행복이 동생이야. 알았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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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띠끼고 있는 거 봐. 어이구, 시원해라. 아이고, 목욕도 잘하고. 행복아, 관우야, 관우. 아이고, 착해라.